일본 자동차 혼다의 마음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 시장 연간 판매량에서 현대차그룹에 뒤진 혼다는 미국 시장의 전기차 배터리 조달 업체로 LG에너지솔루션을 선택했습니다. 자체 배터리 합작사를 만들어 놓고도 LG에너지솔루션이 기술력에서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혼다가 전기차용 배터리를 생산 거점 가까운 곳에서 조달하기 위해 미중 시장에서 각각 LG에너지솔루션, 중국 씨에이티엘에서 배터리를 공급받을 것이라고 지난달 삼십 일 보도했습니다. 혼다는 미국에서는 제너럴모터스와 공동 구입해 조달 비용을 낮추고 주행거리가 긴 전고체 배터리는 자체 개발을 서두르기로 했다고 요미우리 신문은 전했습니다. 일본에는 세계 삼 위 배터리 업체인 파나소닉이 있지만 도요타 자동차나 미국, 테슬라 등에 공급하고 있어서 포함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신차 판매 백 퍼센트를 전기차로 전환하기로 한 혼다는 미국에서는 LG와 합작 공장을 건설하려고 하는데요. 혼다가 LG에너지솔루션과 손잡고 미국의 합작사를 설립하려는 이유는 시장 점유율 전쟁을 벌이는 배터리 업계와 신북미 자유무역협정에 대응해야 하는 자동차 업계의 이해관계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유에스엠씨에이가 발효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완성차 부품의 칠십오 퍼센트를 미국에서 생산해야 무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아울러 자동차 업계에서는 혼다가 GM과 동맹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GM의 파트너 LG에너지솔루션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혼다는 원래 자국 배터리 업체 지에스유에스와 배터리 합작사 블루에너지를 설립했지만 세계 시장에서 일본 기업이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고 이 때문에 압도적 기술력을 가진 LG에너지솔루션 쪽으로 선회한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세계 시장 점유율 이 위에 이만 삼천여 건에 달하는 배터리 특허 출원 등의 기술력을 갖췄습니다. 한편 LG에너지솔루션은 글로벌 완성차 기업과 합작사 설립을 통해 미국, 유럽, 중국 등 주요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키우는 전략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 LG에너지솔루션이 GM, 스텔란티스 등 완성차 기업과 무섭게 합작, 공장을 세우는 이유입니다. 권영수 LG에너지솔루션 부회장은 간담회에서 중국 씨에이티엘이 글로벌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유럽과 미국에도 고객을 확보해야 하는데 만만치 않을 것이다. LG에너지솔루션은 씨에이티엘이 갖지 못한 글로벌 고객을 확보했다고 자신감을 보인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서만 최소 백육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계획이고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집행되는 팔조 팔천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금 가운데 육십삼 퍼센트를 미국에 쏟아부을 예정입니다. 이상 업데튜브였습니다.